이천이십 년 교회학교 수련회는 전면 축소되어 부서 예배 후 영상으로 가정에서 진행되거나 저녁 집회로 진행됩니다. 많은 학생들이 참여하도록 협조해 주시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산성교회 카카오 채널이 운영 중입니다. 카카오 채널을 통해서 보다 발빠르고 신속하게 교회의 소식들을 받아볼 수 있으며 채널을 통해 말씀과 찬양을 가까이 하여 풍성해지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천독 대행진을 위한 드라마 바이블 성경 듣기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 채널과 홈페이지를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드라마 바이블을 통해 성경 통독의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교회 출입 시 스마트 교인증을 사용합니다. 성도 여러분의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선교사님들의 소식입니다. 인도 정광명, 키르기스스탄 박원규, 필리핀 배재용 선교사님의 선교 편지가 도착해 있습니다. 확인해 주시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가족들의 소식을 참조하셔서 함께 사랑을 나누는 산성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